처녀 귀신, 왕신, 송각시, 손말명이라고도 한다. 귀신 중에서 제일 악독하고 무서운 귀신이다. 아시다시피 옛 조선조 여인들의 삶은 정말 비참했다. 특히 성적으로 많이 억압되어 연애도 제대로 할 수 없었다. 그래서 처녀로 죽으면 너무나 억울해서 도저히 그냥 떠나지를 못하고 원한이 남은 귀신으로 머물게 됐던 것인데, 한이 귀기로 응집되어서 자신의 집 식구들을 저주하거나 자기 또래 혼기가 차있는 처녀에게 해를 끼친다고 한다. 일단 귀신이 처녀 몸에 붙으면 처녀는 이를 떼기 위해 기도를 하고 여러 가지 공물을 바친다고 하는데, 무당은 처녀의 의복을 빈방에 쌓아두게 하고 주야로 치성을 드린다. 그것은 귀신이 처녀의 몸을 떠나 처녀의 옷에 옮아 붙도록 하기 위해서다. 더군다나 처녀의 영혼들은 가장 말썽을 잘 부린다고 하는데, 영적 힘도 강하고 여간에서는 말도 잘 듣지 않는다고 한다. 또한 유교의 음양이기론과 가부장적 사회에서의 여성을 천대하는 남존여비 사상은 처녀 귀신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확대시켰는데, 총각은 그래도 나름대로 바람이라도 피워봤을 가능성이 있지만 예전의 처녀들은 사정이 그렇지를 못했다. 그래서 이렇게 죽으면 너무나 억울해 도저히 그냥 떠나가질 못하고 원한이 되어서 가족들을 괴롭히고 기어이 총각 귀신을 만나 백년해로를 하게 되는데, 처녀 귀신이 제일 싫어하는 건 바로 혼사다. 따라서 혼사 전에 이를 처녀 귀신에게 고하고 허락을 받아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귀신이 살이 뻗쳐 혼사가 중도에 종종 파기되고 혼사가 이루어져도 친척이 죽는다거나 혼사길에 오던 일가 친척에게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하는 등 겹겹이 안 좋은 일이 겹치게 된다. 이렇듯 무서운 처녀 귀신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 처녀가 죽으면 몇 가지 방수를 쓰는데, 처녀가 죽으면 시체를 조용한 산기슭에 묻지 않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사거리 또는 길에 묻는다. 그것은 사람의 인적이 많아 처녀의 혼이 무덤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 된다. 또 처녀의 시체를 땅에 묻을 때는 수의를 여자 옷이 아닌 남자 옷으로 입혀 엎어서 묻기도 하고 여기저기 옷섬에다 많은 바늘을 꼽아놓고 참깨 세대를 관에 넣는다고 한다. 이것은 여자가 아닌 남자라는 것을 뜻하여 처녀 귀신이 되는 것을 말리는 것이며 시체를 엎어 묻는 것은 무덤 속에서 일어나지 못하게 함으로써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고 수의 여기저기에 바늘을 꼽는 것은 처녀의 혼이 바늘에 찔려 무덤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기 위한 방법이었다. 그리고 관 속에 거울과 화장품, 책을 시체와 함께 넣기도 하는데 이것은 화장하고 책 읽는 것에 정신을 다 쏟아 무덤 밖으로 나올 겨를을 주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고 한다.